안녕하세요. 엉덩이탐정TV입니다. 오늘은 제가 뭐를 플레이해볼 거면은요, 바로 좀비 게임이라는 게임을 플레이할 건데, 제가 영화를 많이 봐서 좀비를 좋아하거든요. 제가 영화를 많이 봐서. 여러분들 이거 보면 안 돼, 자고 싶은 분들은 뒤로 가기를 눌러주세요. 이거 보면 진짜 잠 못 자요, 진짜. 공포영화보단 이거 보면 진짜 잠 못 잡니다, 여러분들. 아, 잠시만요. 여기 이게 사람인가봐요, 사람. 이거 다 중국말로 써있네요. 클릭해볼게요, 클릭. 도시에 지금 좀비가, 도시 짓는 거구나. 여기가 우리 땅인가봐요. 여기가 제 땅입니다. 저 뭐지? 저 사람 해볼게요. 저희 경찰 헬리콥터 나잖아요. 여기 클릭해볼게요. 가속해볼게요. 가속 사용. 그렇지. 그 다음에 여기 클릭한 뒤 잠시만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거기 많은 좀비들이 몰려오고 있대. 빨리 관리해주래. 요. 빨리 관리해주래. 좀비들이 지금 몰려오고 있대요. 좀비들이. 여러분들은 자고 있을, 여러분들은 그런 거 심장, 내 3세 이상은 안 됩니다. 이건 다 잠 못 잡니다. 좀비 남성 비해양 신성의 좀비 여섯 배 말래. 지환님 어서 방해 타워를 짓고 기지를 방어하세요 라고 말했네요. 자, 그리고 이 총알, 뭐야? 총 쏘는 거다. 자, 야, 이 녀석들이 이거 좀비들이. 야, 쏜다. 야, 좀비 없어졌다. 그렇지. 지금 스스로 지금 총을 쏴주나봐요, 지금.
여기가 지금 지도인가봐요. 좀비들이 지금 다 죽네요. 지금 좀비들이 지금 이쪽에 여기 좀비들 아니야? 어떡해? 그렇지. 이게 더 빨리 되네. 근데 이건 어른들만 할 수 있는 게임입니다. 확인 눌러볼게요.
나 카트라이더 하고 싶다. 어떻게 해?
자, 여기 버튼 누르고 물론이다. 이 자들이 리더 라가자는 노시는 자유인다라고 말했네요. 바로 여기입니다, 여러분들. 여기 눌러볼게요. 업그레이드 하면 뒤. 자, 그 다음에
아, 못하겠다. 카트라이더.
야, 오징어는 있었던 것 같은데 어떻게 다 먹었냐?
두 개 먹었는데?
두 개밖에 안 들었어 지금?
오징어 링.
하나도 안 먹었는데.
어.
이게 그러면은 그냥 짜장보다 1,000원 비싼 거지?
탕수육이 얼만데?
아니, 그냥 짜장면 6,000원이냐?
7,000원인가 6,000원인가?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제 동생 봐주느라고요. 자, 다시 한번 이어서 진행해 보도록 하죠. 아, 여기 클릭한 뒤, 모집한 뒤, 그 다음에 여기 클릭한 뒤, 가속이라고 누르면 사용하면, 그렇지. 버튼을 눌러볼게요. 이 지금 사람이 지금 말아요, 지금. 어니언인가봐요. 어니언은 영어로 양파잖아요. 여기로 클릭하래요. 건설이라고 하면, 자, 이렇게 자막이 나옵니다. 자, 이렇게 화살표 방향 누르면 계속 계속 글씨가 나와요. 이동. 자, 여기 좀비들이 지금 몰려오고 있죠. 빨리 물리쳐야 되는데 그만큼 다음 시간에 물리쳐 볼게요. 자, 여러분들 어쨌든 재밌게 플레이했습니다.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죠. 바이.